출서울시 우수제안 투표에 참여해야 하는 이유. 해당 제안의 배경인 뚝섬 한강공원에 서로잇다 팀이 가보았습니다. 뚝섬 한강공원에 위치하고 있는 X게임장에서는 스케이트보드 등 액티비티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데요. 2024년 8월 7일 우레탄 바닥을 교체해달라는 시민분의 제안이 공유되었습니다. 안전을 위한 우레탄 바닥이 오히려 장비 마모와 부상 위험이 크다는 의견은 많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이에 시에서는 공사를 진행했는데요. 저희가 직접 가서 조사해보니 실제로 콘크리트 재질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이용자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인터뷰 결과 우레탄 바닥과 콘크리트 바닥 모두 이용해보신 시민분께서는 보드를 탈 때 콘크리트 바닥이 훨씬 편하고 안전해서 X게임장의 변화가 긍정적으로 느껴진다고 응답하셨습니다. 시민의 제안과 이를 실천한 서울시, 시민의 제안이 서울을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마음에 들었다면 상상대로 서울 우수제안 온라인 시민 투표에 참여해주세요. 해당 제안을 포함해서 총 3개의 제안에 투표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QR 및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앞으로의 변화를 위해 투표에 많은 참여 부탁해요.